어느 날 갑자기 이유 없이 허전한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공허감은 실패 때문이 아니라 보상 체계의 과부하 때문입니다. 뇌는 성취나 자극을 느낄 때 도파민을 분비하지만 그 자극이 반복되면 감각 둔화가 일어나요. 즉, 뭔가 이뤄도 감정의 반응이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큰 자극, 더 빠른 성취를 찾죠. 그런데 그게 바로 공허의 악순환입니다. 뇌는 만족보다 추구에 중독되거든요. 해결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다음 목표가 아니라 지금 순간을 훈련하세요. 작은 루틴 산책, 식사, 대화 같은 일상의 감각을 복귀시키는 연습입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이런 마음챙김 습관이 행복감을 47% 높인다고 해요. 결국 공허함은 부족한 게 아니라 과하게 찾는 마음이 만든 착각입니다. 멈춰야 비로소 다시 채워집니다. 핵심 요약. 공허감은 자극의 과다로 생긴 감정 마비입니다. 지금 순간에 집중해야 회복됩니다. 멈춤이 곧 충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